안녕하세요, 로미입니다. 네, 이번에는 제가 드디어 오늘 1차 엔딩을 보게 되어서 2차 스토리에 진입하긴 했는데, 오늘은 영상에서는 지금 2스테이지까지밖에 촬영을 못했잖아요. 그래서 1스테이지와 2스테이지를 이제 쉽게 깨는 능력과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어디냐면은 아시다시피 고르름바 이쪽에 있죠. 여기에서는 이제 소드랑 bomb 그리고 아이스의 선택을 주는데, 사실상 소드를 가장 추천드려요. 왜냐면은 bomb은 데미지가 조금 세긴 한데 그거를 구체적으로 맞추기엔 좀 힘들어요. bomb은 이제 좀 대시해가지고 대충 맞히는 건 쉬운데, 예, 구체적으로 맞추는 거는 auto search bomb이 아니면 힘들어가지고. 설계도도 이제 한 개밖에 안 남았어요. 어디 있어? 소드 여기 있다. 메타나이트랑 비슷해가지고 못 알아보겠어. 사실 저도 이제 설계도가 한 개밖에 안 남아가지고, 여러분들 보고 있는 분들 중에서 2차 스토리 다 깬 분들 있나요? 그분들은 정말 힘들게 깨셨을 것 같아요. 예, 제가 네이처 1초 공략 보면서 깬 것도 힘들었거든요. 사실상 포 같은 네이처 1초원 그거는 스테인지발로 area를 이제 문이나, 사실 제가 저도 여기 디스커버리 소드는 조작이 조금 저도 힘들거든요. 하지만 빠르게 할 수 있는 이유가 이거를 요 콤보, 이 소드가 콤보가 인지 다른 유튜버들 영상 보면서 디스커버리 플레이하면서 최근에 알았어요. 설계도가 무엇이 있나 영상 보면 다른 분들 공략 영상 다른 유튜버 분 그 공략 영상 보면서 하고 있었는데 소드가 콤보 있는 걸 알았어요. 그 영상 보고 나서 그냥 뭔지 정주행하고 있었는데, 일단 여기에서 제가 웬만하면은 휘둘러요. 왜냐면은 요거 제한 시간 안에 탈출 못하면 데미지 입어요. 웬만하면 처음은 팔 휘두르기 패턴 해서 이쪽에서 회전배기를 해주시면 좋아요. TMI로 점프할 수 있는데, 아, 여기는 안 되나 보네요. 메타나이트 소드는 점프할 수가 있어요. 아, 풀 차징만 점프가 되나 보네요. 예.
그리고 여기서 한 번을 못해도 이 다음 회오리 하면은 데미지가 짱 세집니다. 이게 사실 그냥 이렇게 하면은 여기까지는 2패까지는 쉽게 오거든요. 아니 이게 참고로 1차 스테이지 1차 스토리 클리어 하면은 설계도도 사실 무료라 하나는 무조건 획득할 수 있고, 덤으로 메타나이트 컵이 아니라 얼티밋 컵이 열려요. 아우 아파. 죽어 빨리. 사실 근처에 있으면은 돌 던지기 아니면은 요거 찍는 거밖에 안 합니다. 웬만하면. 이렇게 하면 고르르 문바 쉽게 잡을 수 있고, 이제 1차 스토리 클리어, 아니 1차 스토리 아니다. 1스테이지 클리어 이후로 얻을 수 있는 설계도가 차크람 커터랑 볼케이노 파이어죠. 참고로 볼케이노 파이어부터는 파이어는 화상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화상 데미지로 쉽게 잡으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게 좀 있어요. 여기 에버브로 쾌안이죠. 여기에서 그게 있어. 그게 있는데 그 징크니들이었나? 징크니들 맞아요. 여기에도 설계도 있는데 저거는 뭔지 잘 기억이 안 나요. 지하수도에 휩쓸려서 있는 설계. 미션에 집중해가지고 그 설계도가 기억이 안 나요. 사실 all clear하는데 진짜 집중했습니다. 1스테이지 1차 all clear한테. 헷갈리네. 네. 여기에서 트로피컬 로드 잡을 때는 약간 요거는 그냥 메타나이트 써. 볼케이노 파이어. 볼케이노 파이어가 사실 말하자면 진짜 좋아요. 이게 진짜 좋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화성 데미지가 있고 공격력도 꽤 세니까 좋을 수밖에 없어요, 이게. 빠르게 돌진으로 별 타줍시다. 에버브로케안. 처음에는 에버브록인 줄 알았거든요. 에버브룩이에요. <laughs> 헷갈려요. 와. 공포 트로피컬.
사실 보스만 9마리지 9스테이지까지 있진 않습니다. 실제로. 참고로 맨 마지막 스테이지 랩 디스커버는 미션이 없습니다. 그냥 편안하게 체력 관리만 잘하면서 깨시면 되고, 여기에 커터, 차크람 커터, 여러분들 기준으로 징크니들, 볼케이노 파이어가 또 안 있을 겁니다. 진화를 하신 분들. 여기에서 코코넛을 떨궈요. 첫 번째 패턴으로. 그 다음에 좀 파괴된 것 같으면은 이 녀석이 기포를 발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시간이 지나면. 이때 돌진해서 화상 데미지 입히기 위해 최대한의 노력을 하셔야 돼요. 기포할 때는 이거 봐. 이게 지속 데미지를 줘가지고 이거 하면은 2페까지는 무조건 쉽게 갑니다. 난사질 하다 보면은 얘가 죽어요. 커비를 밀쳐내죠, 이제. 그럼 얘가 엄청 많이 기포를 발사를 해요. 어우, 이때 철조망에 대어도 되고, 화상 데미지가 좋은 게 할 수가 있으니까 이런 건 그냥 공중으로 넘어가면 되고, 불도 꺼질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이게 일정 시간이 지나면 꺼집니다. 사실 뿌리 바깥쪽으로는 그걸 별로 안 해요. 철조망을 설치를 잘 안 하기 때문에 뿌리 바깥에서 공격하면 웬만한 공격은 다 맞습니다. 아주 가끔씩 뿌리 밖으로 하긴 해요. 저걸 철조망을. 이게 보스 공략이라 굉장히 짧게 끝났어요. 아, 이게. 다음에 이제 제가 아르마파리파 5스테이지 보스까지 클리어하는 영상을 나중에 언젠간 다 찍게 되면은 그때 공략을 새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이번 보스 스테이지 공략은 아주, 아주 간단하게 끝났네요. 여기까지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이번 영상 끝!